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지금 현재 랑그릿사는 장비 제작 하나를 공짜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인챈트 하나도 공짜로 해주는 룬의 공방 이벤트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사실 이 장비 제작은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를 받는 게 맞기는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무기 위주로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뭐 방어구에서 그나마 쓸만한 게 뭐 최후의 옷, 천녀 뭐 이런 거긴 한데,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얻는다고 해서 최후의 옷은 좀 다를 수는 있긴 하겠다마는 그래도 좀 없어도 어떻게 좀 굴러가는 듯한 느낌이 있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투구는 솔직히 여기 있는 투구 목록들이 대체로 다 PVP에서 좀 더 특화가 되어 있는 장비들이다 보니까 PVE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더더욱 무기 위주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결국 무기 위주로 가시는 것을 더 추천드리고 있는 게, 무기 같은 경우는 그 장비를 가지고 있느냐 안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좀 확 달라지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 대표적인 장비가 바로 재능의 상징이라는 아이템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총 재능의 상징 개수가 4개가 아니라면 재능의 상징을 받는 것도 괜찮은 선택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이리아라는 캐릭터가 재능의 상징이 필요 없다, 그다음에 사프린이라는 캐릭터가 재능의 상징이 필요 없다고 하더라도 재능의 상징 한 4개 정도만 일단은 여러분들이 만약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랑그릿사가 서비스 종료할 때까지는 재능의 상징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걱정은 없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시공의 균열에서 재능의 상징 하나를 공짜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아직 그거를 클리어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3개를 일단은 갖는다라는 그 목표로 움직여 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일단은 가장 받을 만한 아이템은 무기에서 재능의 상징이다. 근데 4개, 지금 현재 총 개수가 4개 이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러니까 4개, 아니, 초과해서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재능의 상징은 굳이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상 개수는 솔직히 그 5개부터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좀 넘쳐난다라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패스하더라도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재능의 상징 개수가 4개가 안 된다라고 하면 재능의 상징 쪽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이 라그나로크, 그리고 여름밤 만개꽃, 그 다음 수정단검 정도가 가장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여름밤 만개한 꽃 같은 경우는 사실 PVP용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PVE 유저는 솔직히 없어도 됩니다. 왜냐면 일반적으로 PVE 유저 같은 경우는 디버프 면역이 필요한 맵에서는 로젠실이 출전을 하는 경우가 대다수고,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온 이리아라는 캐릭터도 그 각성기를 쓸 때 아군한테 디버프 면역 껍질을 부여를 해주다 보니까 생각보다 뭐 그렇게까지 디버프의 고통을 받을 만한 상황도 잘 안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옵션, 아군에게 스킬 발동 시 디버프 한 개를 제거한다, 이 옵션이 뭐 그렇게까지 PVE에서는 유효타 옵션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이 난 로젠실 안 쓸 건데, 나는 이리아도 안 쓸 건데 라고 하면은 유효타가 될 수 있긴 하겠지만은 솔직히 그렇게 안 하고 플레이를 하는 게 좀 손해이기 때문에 굳이 그런 어려운 길을 갈 이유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PVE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름밤 만개한 꽃이라는 장비의 그 선택지 목록에 있었다면, 선택지에 넣어놨다면 삭제시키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남은 게 라그나로크랑 수정단검인데, 사실 수정단검이 랑그릿사에서 여러분들이 진짜 영웅들이 낼 수 있는 최고 딜량을 보여주는 장비이기는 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이거를 낄 수 있는 캐릭터가 지금 장비 뭐 낄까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수정단검을 껴주시면은 딜 고점은 제일 높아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일단은 기술이 적보다 낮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PVE 기준으로는. PVE 몬스터들은 기술이 거의 다 대부분 150 이하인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아군들이 무조건 적보다 기술이 높기 때문에 방어력 20%를 무시하는 딜로 데미지가 들어가서 딜 자체가 좀 잘 나오는 편인데, 거기에 더해서 치명타율하고 치명타 피해 플러스 10%도 있기 때문에 치명타가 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에는 수정단검의 딜량을 다른 장비들이 쫓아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딜 고점이 높은 장비는 수정단검이다. 그래서 나는 PVE만 하는 유저인데 인챈트를 태양으로 바꿔가지고 만약 쓴다라고 하면은 치명타가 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딜 기대치 값은 최고 높습니다. 그렇지만은 굳이? 왜냐면 PVE는 그렇게까지 뭐 극단적인 세팅을 할 만한 컨텐츠가 레이드밖에 없긴 하거든요. 레이드 고득점 노리시는 분들 아닌 이상은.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수정단검 끼고 뭐 바람 인챈트로 쓰셔도 되고 만월 인챈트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유성 인챈트로 써가지고 뭐 치명타율을 증가시켜주는 뭐 그런 방향으로 가도 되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수정단검이 PVE에서도 뭐 괜찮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개수가 별로 없으시다면 곧 추천해 줄 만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라그나로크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전투 전에 고정 피해를 주기 때문에 막 그 적 몬스터, 그러니까 뭐 최후의 옷 같은 거는 적군이 어차피 안 끼고 있으니까, 쫄따구들이 안 끼고 있으니까 뭐 그런 거는 깨뜨릴 수 없긴 하겠다마는 이런 옵션 같은 거를 좀 깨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무녀 같은 캐릭터들도 PVE에서 종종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라그나로크가 이러한 애들 상대로 할 때 체감이 좀 큰 편이기는 해요. 체감이 좀 큰 편이긴 해. 그 다음에 라그나로크 그 고정 피해가 여러분들이 만약 공격력 수치가 높다라고 하면은 또 랑그릿사는 타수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서 쫄따구 한 명을 만약 컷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더더욱 라그나로크가 시너지가 나는 장비이기 때문에 라그나로크도 추천 목록이긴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도끼를 낄 수 있는 캐릭터들은 다 라그나로크를 일반적으로 종결용 무기로 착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는 합니다. 왜냐면 탱커도 끼는 녀석도 있고, 아니면 딜러들인데 만월 라그나로크를 끼는 애도 있고 바람 라그나로크를 끼는 애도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많이 가지고 있어도 결코 뭐 낭비 같은 느낌은 아닌 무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지금 현재 뭐 재능의 상징이 4개, 지금 한 3개밖에 없다. 그러니까 4개가 아니다 라고 하면은 재능의 상징을 받는 거를 좀 기본적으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나는 수정단검도 적당히 가지고 있고 라그나로크도 다 적당히 가지고 있어서 사실 뭘 받아도 남아돈다 라고 하면은 라그나로크 쪽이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 비병 캐릭터들이 계속 나오는데 그 비병 캐릭터들의 종결용 무기는 어차피 계속해서 현 시점 라그나로크, 중국 서버 기준으로도 라그나로크다 보니까 뭐 많이 가지고 있으면 뭐 굳이 장비 돌려쓰기 안 해도 되니까 좀 더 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비 제작은 되도록이면 무기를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고, 근데 장비 인챈트 같은 경우는 무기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무기를 하는 경우는 좀 정해져 있기는 해요. 두 가지 경우인데, 잠깐만, 무기, 일단은 무기를 하는 경우는 이게 힐러용? 힐러용 만약 무기를 착용을 시켜준다, 착용을 시켜줄 예정이다 라고 하면은 뭐 무기를 받으셔도 괜찮기는 합니다. 일단은 왜 무기를 받지 말라고 하냐면, 기본적으로 일단은 이 인챈트 무기는 12%까지 밖에 못 올려요. 근데 딜러가 12%짜리 인챈트를 쓰기에는 좀 많이 부족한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딜러는 최소 15%부터 약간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좀 그래.
그런데 힐러용이면 좀 이야기가 달라지기는 합니다. 힐러는 뭐 그렇게까지 극지가 되면은 좋긴 하겠지만은 뭐 극지가 아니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생명력을 만약 챙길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적의 공격, 적의 광역기로부터 뭐 생존 확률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힐러용이면은 뭐 무기를 선택을 해서 받으셔도 괜찮기는 합니다. 아니면은 아예 탱커를 쓰실 건데 공격력이던가 지력 자체 옵션이 쓸모없는 탱커들이 있어요. 그러한 애들을 위해서 만약 무기를 만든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괜찮은 선택지죠. 왜냐하면 생명 8%, 방어 5%, 뭐 마방 한 1, 2%? 2, 3% 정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애들을 만약 쓸 예정으로 인챈트를 부여를 할 거다라고 하면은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지만 그 두 경우를 제외하고는 무기는 선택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갑옷 뭘 선택해야 되냐? 그러면 갑옷, 투구, 악세 중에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어느 게 더 좋나요? 이거는 그냥 거의 다 또이또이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은 그 갑옷이던가 투구 같은 경우는 옵션이 좀 좋아요. 지력 4%, 그러니까 지력 공격 4%, 생명 12%, 방어 땡땡, 방어 한 6까지인가? 6까지인가 7까지인가 올릴 수 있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인챈트를 직접 돌려가지고 먹기가 힘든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기 같은 경우는 추천 안 드리는 게, 아니 솔직히 지력 12%는 몇 번 돌리다 보면 그냥 뜹니다. 몇 번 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아깝다라는 느낌이지만 갑옷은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뜹니다. 이게 최상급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상급 바로 밑에 옵션까지는 되거든요. 최상급 바로 밑에 옵션 수준까지 되기 때문에, 아니야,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 최상급이라고 해도 돼. 이 이상이면은 종결용이라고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거의 최상급 인챈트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갑옷이랑 투구는. 일단 갑옷은 방어가 증가하고 투구는 마방이 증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겠으면은 뭐 지력, 공격, 생명, 마방, 방어 이렇게 증가하는 갑옷 투구 쪽으로 받으시면은 이게 그 뭐냐 딜러들이 쓰기 가장 무난하고 괜찮은 인챈트가 탄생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근데 갑옷 투구 말고도 악세도 좀 괜찮기는 하거든요. 이게 다 괜찮다라고 하고 있네 아직은. 왜냐면 근데 진짜로 실제로 괜찮아. 왜냐면 일단은 가장 위에 거는 버린다라고 치더라도 일단 아래쪽을 보면은 딜러가 쓰기는 무난하거든요. 만약 내가 딜러인데 치명타율이 좀 중요한 딜러야 라고 하면은 지력 10%, 지력 8%, 그 다음에 치명타율 10%, 그 다음에 한 생명 5% 이렇게 챙기게 되면은 그냥 딜러들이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인챈트 옵션이어가지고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니면은 나는 치명타율이 그렇게까지 중요한 캐릭터가 아니야 라고 한다면 그냥 지력 8%, 생명 8%, 뭐 치명타율 뭐 4, 5% 이 정도에서 마무리가 돼도 괜찮아요. 왜냐면 솔직히 지력 8%, 생명 8% 띄우는 것도 쉽지 않아요. 인챈트를 돌렸을 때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제가 그냥 느끼기에는 그냥 악세도 솔직히 최상급이야. 그 다음에 투구하고 갑옷도 다 최상급이야. 그런데 무기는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무기가 최상급이 되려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힐러용 뭐 무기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공격이 필요 없는 탱커 아니면 뭐 루나 뭐 이렇게 무기라면은 뭐 최상급이 될 수 있긴 하겠다만 그게 아니면은 거의 한 중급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아, 상급이라고 할까? 상급 수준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인챈트는 투구, 갑옷, 악세 중에서 받으시고 그 다음에 장비 제작은 무기를 받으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일단은 뭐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좀 더 상황 지켜보고 인챈트는 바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갑자기 좋은 아이템이 뜰 수도 있으니까. 그렇다, 그렇다.